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오늘은 오월 십육일 금요일 아침이고요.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삼십육 분 정도 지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올라왔는데 비가 새벽에 또 살짝 내렸더라고요. 비가 살짝 내렸는데 여기 이쪽에 영상을 찍으려고 하니까 또 비가 안 왔어요. 그래서 찍으려고 막 카메라를 켰더니 또 살짝 또 비가 와요. 아, 이놈의 날씨가 아주 그냥 아, 종잡을 수가 없네. 종잡을 수가 없어. 그래서 지금 안쪽에서 찍으려고 했더니 <laughs> 비가 또 금방 또 그쳤어요. 아, 몇 분 사이에 아주 그냥 쇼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 오기 전에 얼른 찍고 출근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쪽에 벽 쪽에 있는 스텐 선반의 아이들 보여드릴 건데, 자, 이 아이는 노리타라는 아이예요. 노리타, 로리타, 이 아이 큼직했던 아이 데려와서 이렇게 식재해놨던 아이인데 이렇게 이뻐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아이들이 많이 줄어들고 있어요. 요 잎장 크던 잎장들 이제 조금씩 줄어들고 있는 단계예요. 지금 노리타라는 아이가 이렇게 크고 있고요. 얘는 핑크 에이스 금이에요. 핑크 에이스 금, 요 안쪽으로 이렇게 들여놨더니 금기가 좀 살아나면서 아이가 어, 햇빛에 놓는 것보다 이렇게 어, 그래도 초록빛이 좀 강하면서 금기도 있고 해가지고 핑크 에이스 금, 음, 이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매직 초코라는 아이고요. 그리고 몽고젤리라는 아이도 이렇게 잘 있고, 이 아이는 르노아르라는 아이예요. 르노아르. 르노아르도 안쪽으로 넣어놔서 그런지 물듬이 많이 빠진 상태고요. 이 아이는 백봉 빨간 포도 아이 데려왔었는데 이 아이는 잎장이 변이가 있어서 제가 데려왔던 아가예요. 어, 따로 하나 심어놨었는데 이렇게 그래도 잘 커주고 있는 아이고요. 샤키라라는 아이는 제가 조금 힘들어하는 아이. <laughs> 그리고 살구 미인금도 저렇게 잘 있고, 이 아이는 피그말리온이에요. 피그말리온 얼굴도 좀 지저분하죠. 송화가루 때문에. 그리고 이 아이는 돌기 롱기시마인데요. 아, 저기 양쪽으로 이렇게 꽃대를 물고 있고 이렇게 돌기가 볼록볼록 튀어나온 모습이에요. 어, 요쪽에 요, 요, 요 두 번째 줄에서도 이렇게 잘 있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해리와슨이라는 아이고요. 해리와슨 입구 아가들. 어, 이 아이는 카시즈 폴이라는 아이인데 양쪽으로 어, 꽃대를 이렇게 <laughs> 심하게 물고 있죠. 카시즈 폴이라는 아이도 어, 자리 잡는데 한참 고생을 좀 하긴 했는데 그래도 지금은 괜찮아졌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아리엘이에요. 아리엘 철화가 무너지면서 아이들, 이제 쌩얼 아이들이 이렇게 살아있던 아이들 제가 어, 풀분해서 시, 어, 심어가지고 키우다가 지금은 이렇게 저기 화분으로 옮겨놓고 나서 이뻐진 모습, 이렇게 함께 살고 있는 아리엘 쌩얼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백년이라는 아이, 백년 <laughs> 발음 잘해야 돼요. <laughs> 백년이라는 아이도 길쭉길쭉했던 잎장들이, 어, 길쭉길쭉했던 잎장들이 이렇게 짧, 짧아졌어요. 지금 저희 옥상에서는 백년 이렇게 크고 있고요.
요 아이는 도깨비라는 아이예요. 도깨비라는 아이도 어, 꽃대가 말랐을까요? 아, 안되겠다. 안되겠어요. 조금 더 있다가 뽑아줄게요. 그리고 이 아이는 실큐 로즈라는 아이도 요 안쪽에서 이렇게 음, 물듬이 빠지고 있는 상태고, 티피예요. 티피. 티피 묵은둥이들. 어, 저와 함께 오래된 아가들 첫 번째 아이들이라고 해야 되겠죠. 이렇게 티피도 잘 크고 있습니다. 얘는 콩지파찌예요. 콩지파찌가 너무 이뻐졌어요. 이 아이. 어, 이 아이도 자리 못 잡아서 좀 고생했던 아가였는데 지금은 자리를 너무 잘 잡았고요. 이쁘게 물도 들고 콩지파찌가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아유, 이뻐요, 이뻐. 콩지파찌 잘 크고 있고요. 그리고 레드베리, 레드베리 요 밑에 있던 아가들은 이제 철화에서 무너지면서 조금씩 남아있던 아이들 올려놨었는데 그래도 잘 살아주고 있고, 여기 레드베리 어, 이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로즈베이라는 아이도, 요 아이도, 음, 요 아이도 이쁘게 잘 크고 있어요. 로즈베이 이렇게 잎장도 많이 짤뚱해지고 있고, 얘는 앨리스예요. 앨리스. 앨리스 제가 상토를 좀 더 해서 심어주긴 했는데 그래도 어, 많이 뭐 그, 그 상토를 좀 많이 넣어서 심어줬다고 얼굴이 갑자기 줄어들, 줄어들었던 아이들이 많이 막 크지는 않잖아요. 더 줄어들지 않을 뿐이지. 현재 앨리스가 이런 모습이고요. 얘는 꽃분홍이라는 아이, 꽃분홍이라는 아이, 꽃도 분홍색인가 봐요. <laughs> 어, 귀여울 것 같아서 제가 꽃 안 잘라줬어요. 음, 꽃분홍이라는 아이 이렇게 크고 있고요. 그리고 얘는 아라베스크, 아라베스크도 어, 조금 아팠던 아가인데 그래도 잘 살아주고 있어요. 마디바 작은 아가 잘 있고요. 여기 여기 화춘, 음, 저희 집에 화춘 아이들 건강하게 이렇게 합식해줬던 아이들, 지금 이제 이, 이 아이가 더 오래된 묵둥이고요. 이쪽에 있던 아이들이 이제 합식해줬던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화춘도 꽃이 언제 필지는 모르겠지만 언젠가는 펴주겠죠 뭐. 어, 묵은둥이들은 특히나 저희 옥상에서는 꽃이 좀 늦게 피더라고요. 늦게 피는 편이에요. 저기 엊그저께 보여드렸던 모건뷰티도 꽃대가 인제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잖아요. 아유, 세틀로사 꽃 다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이제 다시 밑으로 내려와서 이 아이는 이제 후레쉬라는 아이예요. 후레쉬라는 아이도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잘 크고 있고, 그 밑에 칸 아이들 볼게요. 아, 이 아이 라울. 라울 저희 옥상에서는 겨, 한여름하고 겨울이 좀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이 아이는 이벤트 당첨됐던 아가인데 라울 이렇게 분갈이도 안 해준 채로 이 안쪽으로 이렇게 내, 넣어놨어요. 현재 이렇게 크고 있고, 그리고 이 아이 핑크 양귀비라는 아이가 자리 잡는데 한참 걸리네. 이 아이도. 음, 야, 겨울에 데려왔던 아이인데 지금도 뿌리가 없어요. 현재도 이렇게 크고 있고, 얘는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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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댄싱버드라는 아이, 댄싱버드라는 아이도 아직 분갈이를 못 해줬고요. 아미스타도 이렇게 동글동글한 잎장들 잘 키워주고 있고, 이 아이는 말간이에요. 말간이고, 요 아이가, 요 아이가 얘가 뭐냐? 아, 세리, 세리라는 아이도 이렇게 있고, 부용도, 부용도 잘 있고요. 아, 요 아이 좀 보세요. 요 아이, 요 아이, 요 아이, 요 아이. 이렇게 앉았어요. 의자에. 의자에 앉으려고 이렇게 자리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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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다리를 좀 구부렸고요. 요 아이가 해리왓슨 금인데, 해리왓슨 금 이렇게 좀 큼닥한 아이 제가 데려왔던 아이인데요. 봄에 데려왔을 거예요. 이 아이도 봄인지 일월달인지 이월달인지 아무튼 그래요. 요 아이 해리왓슨 금 이렇게 분갈이 해서 요 자리에다 놓고서 어 그래도 이제 햇빛 많이 안 보는 자리라 그런지 그래도 어느 정도 햇빛은 잘 들어오죠. 어, 이렇게 해리왓슨 금 잘 커주고 있답니다. 아이고, 여기 보니까 또 하엽이 있네. 요 앉아서 보니까 또 이렇게 밑에 쪽에 하엽이 또 이렇게 보여요. 자, 이렇게 떼, 보이는 하엽 떼주고. 자, 요 아이는 엘레강스라는 아이도 잘 크고 있어요. 엘레강스도 작년에 제가 데려왔던 아가고요. 러우도 잘 있고, 요 아이는 음 저기 제클린 스페셜, 제클린 스페셜도 이렇게 있고, 어 얘가 스노우 엘리온이라는 아이, 스노우 엘리온이라는 아이도 물듬이 많이 빠졌어요. 어, 지금 성장하고 있는 단계고, 다크오팔 좀 보세요. 다크오팔, 다크오팔 똥똥한 잎장에 아이들 잘 크고 있죠? 딥레드도 현재 물이 빠지기는 했지만 그래도 이쁜 모습 유지해주고 있고요. 얘가 포카리라는 아이, 포카리. 포카리라는 아이도 꽃대를 이렇게 물기는 했지만 요 밑에 어, 주, 두 번째 줄에서도 그래도 잘 있어주고 있는 아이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얘는 저기 환엽, 그 환엽 얘가 뭐더라, 저 저 저 저 저 아이, 아, 이름이 생각이 안 난다. 얘가 얘가 이름표가 어디 갔니? 아, 환엽 백야 저 뒤에 떨어져 있구나. 아, 이렇게 백야, 환엽 백야도 이렇게 잘 있습니다. 그리고 에돌리스, 에돌리스도 저렇게 분지하면서 잘 크고 있는 아이 보여드리고요. 추비바니도, 추비바니도 아가들 잘 키워주고 있어요. 이 아이 이렇게 하우스 안쪽에 저 위에 쪽에 있던 아이들 어, 추비바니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얘는 얘는 음, 얘는 에봇이라는 아이인데 에봇 꽃 좀 보세요. <laughs> 너무 귀엽죠? 세상에. 에봇이라는 아이 꽃이고 얘는 에일린 꽃이에요. 에일린도 이렇게 꽃이 펴가지고 제가 얘네들은 어, 꽃대가 일부러 안 잘라주고 그냥 보고 있어요. 에일린하고 에벗 꽃입니다. 에벗. 그리고 얘는 추비바니, 추비바니 방향을 좀 돌려놔줘야 되겠어요. 추비바니 아가들 햇빛 좀 보라고 방향 좀 돌려놓고. 자, 그리고 이제 이 아이는 애플립스라는 아이예요. 애플립스도 이렇게 잘 있고요. 그린버드라는 아이도 이렇게 꽃대가 큼직하게 나오고 있고요. 글램핑크, 글램핑크는 하엽이 지는 모습이, 하엽이 많이 지더니 이쪽이 조금 삐뚤어졌어요. 삐뚤어졌어. 음. 아이고, 잠시만요. 자, 글램핑크라는 아이가 한쪽으로 기울어진 상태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아, 이스트렐라, 이스트렐라라는 아이도 음, 이렇게 잘 크고 있고, 설빙이라는 아이 좀 보세요. 설빙도 원래는 외두였었는데 아가들 이렇게 내어주면서 군생아가가 됐어요. 설빙도 엄마가 좀 자라, 작아지기는 했지만 아가들 군생 아가들 잘 키워주고 있답니다. 설빙이었고요. 그리고 얘는 링컬 마리아금. 음, 얘는 합식해준 아이들이에요. 군생 아가들 아니고 합식해준 아이들 링컬 마리아금 잘 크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밑에까지만 할까요? <laughs> 자, 저 아이는 요 아이는 어, 퍼플라이트, 퍼플라이트라는 아이도 저 안쪽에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잘 있고요. 얘는 독일 샴페인이에요. 독일 샴페인도 꽃대를 이렇게 심하게 물었네요. 심하게 물었어. 어, 이렇게 보니까 또 하엽이 있어가지고 보이는 하엽 제가 떼어주고, 자, 이렇게 이건 좀 덜 말랐다. 자, 독일 샴페인 요 안쪽에서 잘 있어주고 있는 아이고, 얘는 어, 에오스라는 아이. 에오스라는 아이가 퍼플 샴페인 조금 진한 퍼플감이 좀 있어요. 요 아이가 에오스라는 아이, 요 안쪽에서도 잘 있어주는 아이 보여드리고요. 얘는 치와 금이에요. 치와 금. 음, 금기가 어디 있는지 지금은 아, 아무튼 금이에요. 금. 치와 금이라는 아이고요. 얘는 음, 얘는 블러드 마리아인데 여기 꽃대 제가 잘라주고, 꽃대 잘라주고, 꽃대도 한번 뽑아볼까요? 아, 뽑혔어요. 뽑혔어. 요거는 좀 덜 말랐고 나, 놔두고, 얘는 블러드 마리아. 얘는 아, 흑곰이라는 아이. 흑곰이라는 아이도 이렇게 크고 있고요. 얘는 블러드, 어, 블러드, 아, 블랙밍크. <laughs> 블랙밍크라는 아이. 음, 블랙밍크고, 얘는 후레쉬 군생아가들이고요. 그리고 얘는 블러디 로즈, 블러디 로즈, 블러디 로즈. 얘는 블러드 마, 블러드 마리아. 쟤는 뭐 블랙 밍크, 얘는 흑곰, 얘는 후레쉬, 까망이들 여기 <laughs> 이 자리에서 잘 있어주고 있답니다. 그리고 여기 마디바, 요 아이, 요 마디바는 제가 초창기 때부터 음, 키웠던 아가들이에요. 덕심해갖고 나왔던 아가들도 이제 목대에서 목대에 있던 아이들 잘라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합식해갖고 군생을, 군생 아가들처럼 키우고 있는 마디바, 아, 마디바고요. 이 아이는 돌기마디바, 돌기마디바 이렇게 돌기가 볼록볼록 나왔었는데 음, 이제 하엽이 조금 지고 있는 상태고요. 여기 이제 새로 나온 잎장들에서 또 돌기가 나오겠죠. 음, 현재 돌기 마디바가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얘도 로즈베이구나. 얘도 로즈베이예요. 로즈베이도 이렇게 하나 더 있고요. 요 아이는 <clears throat> 요 아이는 하이디라는 아이, 하이디, 하이디라는 아이도 이렇게 있고, 거기 뒤에 저 아이는 라즈아가 변이, 아, 라즈아가, 라즈아가 교배종 아이, 아이, 응, 요 아이는 안양에서 나눔받을 때 데려왔던 아가고요. 저희 집에 사과꽃, 사과꽃, 요 아이가 이 호예요. 이 호, 이 호 사과꽃. 그래도 잘 있어주고 있어요. 사과꽃이고, 얘 니스, 얘 니스 군생아가예요. 한 몸인데, 아, 돌기니스구나. 얘는 돌기니스. 이건 돌기가 나오고 있나요?
나오고 있나? 에이, 모르겠다. 일단은 돌기니스로 제가 데려왔던 군생아가 한 몸짜리 이렇게 키우고 있는 아가고, 얘는 어, 블러드, 에, 브레이브, 저기 브레이브, 브레이브 철화에서 철화 제가 조금 이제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목대로 이렇게 자라고 있던 철화 제가 잘라가지고 얼마 전에 심어줬던 아이들 브레이브, 브레이브 잘 자라고 있어요. 그래도. 그리고 이 아이는 오아뿌띠, 오아뿌띠도 물 많이 빠졌어요. 지금 현재 이런 모습입니다. 이 아이는 샤몽이라는 아이고요. 셸리도, 셸리도 잘 있고, 마블금, 마블금 요 아이들도 돌기가 이렇게 삐죽삐죽 나와 있어요. 그리고 로라라는 아이도 이렇게 꽃대를 앙증맞게 물고 있죠. <laughs> 앙증맞게 꽃대를 물고 있는 로라도 보여드리고, 여기 밑에 아이들 저기 음, 헤르더라는 아, 대품아이, 대품아이 헤르더란, 헤르더라는 아이도 잘 있고요. 요 아이들도 어, 요 자리에서 그래도 잘 있어주고 있어요. 요 큼직한 아이들 한겨울에 데려와가지고 자리 잡는데 한참 걸린 아가들이에요. 이렇게 큼직한 아가들, 그 선반 밑에 쪽에 그래도 이쪽에서 잘 있어주고 있는 아이들 이렇게 살짝 보여드리고요. 얘는, 얘는 어, 저기 푸시케, 푸시케 두 포트 합식이에요. 푸시케 두 포트 합식. 서시라는 아이도 이렇게 있고, 콜로라타, 콜로라타 요 아이, 요 아이, 어, 요 아이 백분이 뽀셔시 해가지고 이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메스트로 요 아이는 물이 좀 많이 빠진 상태예요. 프랭크 슈퍼클론 아가 잘 키워주면서 잘 있어요. 여기가 또 아가가 나오는 걸까요? 자구가 나오, 저기 저, 저, 저 꽃대가 나오는 걸까요? 현재 프랭크 슈퍼클론 요 아이도 잘 있고요. 요 아이는 조니 워커라는 아이예요. 조니 워커. 그리고 얘는 크림슨 로터스. 이 아이는 많이 크지를 않고 지금 현재 이렇게 화분이 너무 커 보입니다. 커 보여. 처음에 심어왔던 그대로 그대로 놔둔 거거든요. 현재 이렇게 크고 있어요. 아유, 요 니스 돌기니스가 어, 이렇게 물든 모습 자체가 예쁘네요. 이렇게 영상이 좀 길었죠, 여러분들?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 찍어내니까 또 이렇게 비가 안 와서 다행입니다. 자, 즐거운 금요일 되시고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지민의 옥상다육이었습니다.